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니티를 이용한 장르별 게임 개발의 강의를 맡은 강사 고현철입니다. 자, 우리는 지금 프로, 프로젝트 생성 및 씬 제어라고 불리는 부분을 하고 있었는데요. 자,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는 어디까지 했어요? 프로, 프로젝트 생성까지 했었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이렇게 해서 프로젝트 생성했고 씬도 만들었습니다만 이 씬 제어를 이제부터 들어가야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어디? 바로 여기 씬을 여러 개를 만들고 그 다음에 버튼을 만드는 것까지 됐습니다. 자, 씬별로 정보를 받기 위해 우리가 뭡니까? 씬 매니저 객체를 준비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여기에 보게 되면 요, 요 부분에 대한 부분을 씬, 씬에 대한 정보를 받기 위한 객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는 우리가 해당되는 씬 매니저라고 불리는 객체를 우리가 갖다 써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 객체를 갖다 쓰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이거를 가지고서 어떤 기능을 하기 때문에 이때는 소스 코드 작성할 것이고, 그 소스 코드에는 해당 객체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있는 어떤 거? 바로 namespace 영역이 있어야 됩니다. 바로 그게 바로 여기 있는 씬 매니지먼트라고 불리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요걸 통해서 우리는 뭐합니까? 씬 매니지먼트라고 불리는 영역에 있는 씬 매니저라고 불리는 객체를 갖다 쓸 거예요. 그리고 그 객체 안에서 필요한 함수를 갖다 쓸 것인데 바로 여기가 씬을 내가 넘기는 부분에 대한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씬을 로드하고 그 로드가 완전히 끝나면 해당 씬으로 넘어가는 부분에 대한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본격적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요, 지금까지 요렇게 씬, 요렇게 지금까지 뭡니까? 씬에 들어갈 만한 버튼들을 다 만들어 놓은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진행을 해볼게요. 자, 우선 첫 번째, 타이틀 씬이라고 불리는 부분이 있겠습니다. 여기가 타이틀이겠죠. 자, 이렇게 놓으니까 이게 타이틀인지 뭔지 모르니까요. 우리가 추가를 하나만 더 해보겠습니다. 유아이에서. 자, 그러면은 먼저 타이틀 유아이에다가 뭘 붙일 거다? 우리는 글자를 출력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유아이 객체를 누르실 것이고, 그 중에 보시는 것처럼 여기에 뭐 텍스트? 이것도 있지만 우리가 옛날 방식에 있는 거에 레거시 안에 텍스트를 갖다 쓰겠습니다. 이렇게 쓰시게 되면은 바로 이렇게 텍스트가 있고 바로 이걸 올리면 이렇게 글씨가 보이겠죠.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재밌는 게 여기 화면에 있는 유아이 된 영역은 요만큼의, 요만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자, 어쨌든 여기에서 이제 우리는 여기에 이름을 이렇게 텍스트를 만-, 텍스트를 하나를 만들었고 이 객체를 어떻게 할 거다? 저희가 여기다 이름을 적을게요. 여긴 타이틀 씬이라고 쓰겠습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이거를 복사를 할게요. 이거를, 이거를 복사를, 아, 요거를 요렇게 놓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거다? 이제 메뉴 씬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하려고 메뉴 씬으로 넘어가려고 하니까 뭐가 나와요? Scene has been modified. 뭡니까? 씬의 내부의 내용이 수정이 되었다. 수정이 되어 있는 걸 어떻게 합니까? 여기에 별표 보이죠?
바로 해당된 별표가 있음을, 있음을 봄으로써 아, 해당 씬에 뭔가 어떤 내용이 수정이 되었구나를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뭡니까? 수정이 되었는데도 무단 그냥 뭡니까? 다음 씬으로 넘어가려고 하니까 저장하냐라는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메뉴가 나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신다? 저장하시면 되겠죠? 컨트롤 S 저장했습니다. 그러고서 메뉴로 넘어가면 문제 없어요. 자, 여기에다 이제 우리는 뭐 할 거다? 컨트롤 V 하고 이 객체를 얻다가 바로 메뉴 유아이에다 넣으면은 넣으면 되겠죠. 지금 제가 무슨 짓을 했어요? 타이틀 씬에 있는, 어이구 죄송해요. 자, 이거 자, 저장 좀 해볼게요. 타이틀 씬에 있는 제가 이 텍스트를 복사한 다음에 어떻게 메뉴 씬에다가 붙였습니다. 물론 제대로 붙이기 위해서는 이 객체도, 어, 여기 있는 객체도 어떻게 바로 유아이에 들어가야겠죠. 자, 여기도 이름을 바꾸면 되겠습니다. 메뉴 씬. 뭔가가 바뀌었으니까 여기에 내용이 수정이 됐고, 그러니까 저장을 꼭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저장한 습관은 무조건 가지셔야 돼요. 자, 얘 복사하고 그 다음에 게임 씬에다가 뭐 할 거다? 여기다가 복사를 해서 넣겠습니다. 이렇게. 이게 다른 곳에 있으면요, 보시는 것처럼 얘가 쓰리디 환경에 이렇게 있으면은 이거 자체가 보이지가 않아요. 왜? 쓰리디 환경에 있는 이 곳, 카메라가 바라보는 곳은 여기. 그러다 보니까 뭡니까? 화면의 영역을 벗어나서 얘가 안 보입니다. 이런 식으로 된 유아이 객체나 객체들이 제대로 보이려면은 무조건 캔버스 안에 위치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얘가 어디 있습니까? 바로 이 유아이 객체 안에 삼 차원 공간으로 있습니다만 이 화면에 보이게 되는 것이죠. 자, 여기는 게임 씬 저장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찬가지죠. 여기도 추가하겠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여기, 여기서 아까는 복사해서 붙였는데 사실은 우리는 어떻게? 여기에서 유아이에서 저희 객체를 누르고 거기 안에 객체를 눌러요. 우 버튼으로 우클릭으로 누른 다음에 유아이에서 여기서 레거시 텍스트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그거 아니면은 여기에서 여기 hierarchy 밑에 있는 곳에서 유아이에 뭐 텍스트 이렇게 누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텍스트가 만들어졌죠. 자, 여기도 이름을 바꿉시다. Game over over. 그 다음에 여기는 다음 메뉴를 선택해 주세요 하는데 갑자기 글씨가 안 보여요. 여기는 이렇게 써 있는데 여기는 안 보입니다. 이거는 왜 그렇다? 바로 유아이가 이렇게 유아이 보시면 이 사각형 영역 안에 이 글씨가 담을 수 없기 때문에 그 해당되는 해당되는 공간 부분, 해당되는 영역 부분이 부분이 아예 표시가 안 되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한다? 이 영역을 키우면 돼요. 즉 뭡니까? 텍스트 안에 보시면 width와 height를 키우시면 되겠죠. width 값 이백으로 키웁니다. 선택해 주세요 됐어요. 어, 나쁘잖아요. 그러고서 내가 어떻게 할 거다?
글꼴을 이십, 이십칠, 이십팔 정도, 삼십, 삼십 정도로 넣습니다. 그럼 아예 글씨 안 보여요. 왜 그렇습니까? 폰트의 크기가 여기 height랑 height 크기보다 작아야 돼요. 그런데 지금 보면 같죠? 같거나 일 정도? 아니에요. 좀 많이 여기 있는 영역을 키워두셔서 이 글꼴이, 글꼴마다 또 높이가 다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있는 걸 충분히 넓혀주시면은 여러분들 뭐, 여러분들이 어떻게 내 원하는 글씨가 전부 다 보이게 할 수 있겠죠. 자, 여기는 제가 죄송하지만 이십 정도로, 이십, 십육 정도로 바꿔놓을게요. 자, 요렇게 해서 게임 오버에는 다음과 같이 유아이를 만들었습니다. 자, 우리가 유, 이런 식으로 유아이 객체들은 나중에 또 필요하면 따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씬과 씬을 어떻게 제어를 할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씬을 제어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합니까? 소스 코드가 필요하죠. 자, 소스 코드를 만듭니다. C샵 스크립트. 자, 만들었는데 지금 제대로 보이지 않네요. 다시 C샵 스크립트 해서 만들었어요. 자, 그러면서 이제 C샵 스크립트를 이렇게, 이렇게 추가하시면 이렇게 new behavior script가 나오는데, 이때 뭡니까? 이걸, 이거 여기는 이름을 바꿔주셔야겠죠. 자, 그래서 어떻게 할 거다? 저는 title manager라는 이름으로 하겠습니다. title underbar manager. 이런 식으로 해서 타이틀을 관리하는 부분에 대한 소스 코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소스 코드를 만들었는데 이게 우리가 이전에는 옛날에 배웠던 뭐 C나 C 플러스 플러스는 자바 언어랑 이런 거랑 다르게 뭐가 있어요? 여긴 메인이 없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여기는 어떻게 메인이 메인 말고 메인만큼 뭡니까? 메인만큼 되게 뭐예요? 한번 만들어지면 죽지 않는 곳에다가 보통 만들어, 만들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자, 어쨌든 그러, 그러면서 이제 여기서는 뭐합니까? 이 이렇게 만든 소스 코드를 이제 연결할 대상이 필요합니다. 자, 우선 하나 만들었고 하나 더 만듭시다. 자, 이번에 C샵 스크립트, 이번에는 뭐가 있어요? 바로 메뉴 부분을 할 거니까 이번에는 메뉴 매니저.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또 뭐 C샵 스크립트, 이번에는 게임 부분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게임 부분에 대한 부분을 관리하기 위해서 게임 매니저 준비해놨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추가하겠습니다. C샵 스크립트 over manager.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스크립트 네 개를 만들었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봤을 때는 이제 여기 소스 코드를 만들었고요. 자, 이런 것들을 이제, 이런 것들이, 이런 것들을 이제 이 소스 코드를 이제 동작시켜야 됩니다. 근데 얘가 이렇게만 만들어 놓으면 그냥 단지 스크립트, 소스 코드입니다. 만약에 여기서 우리가 여기 있는 단어가 지금 씬이라고 돼 있으니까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영화라고 가정합시다. 그럼 여기 장면이에요. 이렇게 타이틀 장면, 메뉴 장면, 게임 장면, 오버 장면이에요.
자, 그럼 이렇게 각각의 씬들 안에서는 뭐가 있어요? 수많은 대상들이 존재합니다. 배역들이 존재하죠. 그러니까 얘는 카메라 감독, 조명 감독, 맞죠? 뭐 이런 거, 이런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카메라 감독과 조명만, 조명 감독만 있습니까? 아니죠. 조명을 도와주는 어시스턴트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얘네를 총괄적으로 관리하는 감독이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서 여기서 뭡니까? 여기서 해당 씬에, 씬에 대해서 타이틀 씬이라고 합시다. 타이틀 씬에서 뭐예요? 바로 이런 식으로 소스 코드가 있다? 그러, 그러면 여기서 이제 해당 씬에, 씬에서 뭐합니까? 이거 자체를 전체적으로 얘가 관리를 할 겁니다. 그러면 뭐가 있어요? 그럼 해당 씬을 전체적으로 관리할 대상이 필요하죠? 자, 그러면서 우리는 어떻게 한다? 우리 보면은 배역 같은 거 만드는 것처럼 이런 거를 관리할 대상을 하나를 만들어 봅시다. 어떻게 만든다? 바로 create에 empty 해서 빈 객체를 준비를 해 놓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준비해 놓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뭐 합니까? 이제 여기 이름을 바꾸셔야겠죠? 자, 이름 좀 바꾸겠습니다. 자, 얘는 어떻게 할 거다? 얘는 우리가 타이틀에 대해서 여기도 타이틀 매니저라고 할게요. 그냥 엠지알. 자, 타이틀을, 타이틀에 대한 전체적인 이 씬을 관리하는 감독관이라고 생각합시다. 이 사람한테 어떤 거? 바로 해당되는 소스 코드를 여기다 연결시키는 거죠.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드래그를 하게 되면은 뭡니까? 여기 있는 객, 여기 있는 여기서 내가 만든 empty로 만든 객체 있죠? 잠깐만 다시 지우고 시작합시다. 이렇게 해서 empty로 만든 객체. 지금 당장에는 아무, 당장에는 뭡니까? 여기 안에 구성 요소이긴 하지만은 어떤 거? 바로 다른 애들처럼 뭡니까? 뭐 모양을 가지고 있지도 않고 속성을 가지고 있지 않는 그냥 비어있는, 그러니까 비어있는 어떤 특정한 사람 같은 곳에다가 뭐한다? 이 사람한테 역할, 이 사람이 동작할 수 있는 대본을 넘겨주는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간에 타이틀 매니저라고 불리는 빈 객체에다가 해당된 소스 코드를 연결하시게 되면은 이 소스 코드는 단지 그냥 소스 코드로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소스 코드는 해당되는 씬 안에 있는 어떤 대상의 프로그램의 일부로서 구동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대상은 이미 벌써 뭡니까? 해당 씬의 씬이 동작할 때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이 만들어져 있는 상황에서 해당 소스 코드는 계속 이제 작동을 하게 될 겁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이제 준비가 된 상황에서 이제 우리 한번 잠깐 보겠습니다. 자, 타이틀 매니저예요. 자, 요거를 더블 클릭하시게 되면은 이제 우리는 뭡니까? 해당 소스 코드가 이제 준비가 됩니다. 자, 비주얼 스튜디오 load할 때까지 잠깐 기다려주세요. 자, 비주얼 스튜디오가 로드가 되면은 다음과 같은 화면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고 여기서 이제 다음과 같은 화면으로 준비되어 있을 때 이런 식으로 함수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 해당되는 함수들은 이제 뭡니까? 상황에 따라서 이제 호출이 되겠죠. 자, 그럼 얘는 어떤 상황에 호출되냐? 얘는 해당 소스가 해당 소스가 활성화되어 있을 때 한 번 호출됩니다. 얘는 해당 소스가 활성화되어 있을 때 호출이 되는데 매 프레임마다 호출합니다. 그래서 얘네가 만약에 만들어지는 순서를 정한다라고 하면은요, 여기가, 여기는 첫 번째, 여기는 두 번째, 이렇게 해서 여기 두 번째 해서 여기는 맨 처음에 활성화됐을 때 호출합니다. 한 번 호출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호출이 안 돼. 그러니까 얘는 한 번 호출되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게 활성화됐을 때 호출된다고 했죠. 프레임마다. 그리고 언제? 얘는 화면에 그리기 전. 즉 로직 처리가, 즉 여기는 화면에 그리기 전 로직 처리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아직 여기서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한다? 여기서 두 번째 거에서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해당되는 곳이 호출이 되고 그 다음에 그리기 전 로직이라고 했죠. 그래서 여기는 이 해당되는 곳이 호출된 다음에 그립니다. 그리고 난 다음엔 다시 어떻게 한다? 활성화되어 있을 때 호출된다. 매 프레임마다. 그러니까 요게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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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계속 뭡니까? 계속 여기 있는 부분이 호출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부분을 잠깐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는 여기서 지금 타이틀 매니저라고 불리는 빈 객체, 여기서는 이제 뭡니까? 쓰리디에 구성되어 있는 빈 객체, 그리고 비어있는 객체에는 좌표만 있고요. 화면을 그리거나 물리력을 하거나 광원을 때리거나 하는 것이 없기 때문에 얘는 결코 해당되는 화면을, 해당되는 씬을 절대 뭡니까? 방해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뭡니까? 아무것도 기능이 없는 객체에다 소스 코드를 연결하게 되면은 어떻게 한다? 해당되는 소스 코드가 연결, 여기 객체 연결됨으로써 얘가 계속 활성화가 됩니다. 그렇게 해서 활성화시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만약에 제가 이걸 잠깐 끌게요. 요거를 요렇게 하면은 활성화를 끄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이렇게 만들면은 여기에는 콘솔 창에서 제가 특별히 프린트라고 불리는 구문을 썼는데요. 자, 이 구문은 뭡니까? 화면에 여기 있는 콘솔 창에 글씨를 출력하는 거예요. 자, 근데 화면에 글씨가 출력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얘를 활성화시키고 그 다음에 해당되는 콘솔 창을 키게 되면 이런 식으로 첫 번째는 한 번 호출되고 얘는 계속 호출되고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는 뭐 했습니까? 그러니까 결국엔 뭡니까? 이 타이틀 매니저에다 해당된 소스 코드를 넣으면은 여기는 소스 코드가 활성화된다. 그러면서 여기는 뭐, 결국에는 이게 부분이 뭐냐면 여기가 로직 수행이죠. 로직들이 수행되는 부분이 될 테고 이게 다 끝나게 되면 그린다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그렇게 된 상황 하에서 이제 우리는 뭐 할 거다? 객체가 필요해요. 어떤 거? 아까 말한 여기서는 이제 우리가 어떤 거냐면은 장면을 씬을 씬을 뭐 할 거다? 씬을 우리가 참고로 여기서는 씬을 로드를 해서 씬을 전환을 하겠다.
전환을 해야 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 여기서 이 타이틀 매니저라고 불리는 이, 이 소스 코드에는 씬을 전환하는 기능을 줍니다. 그러니까 이 대본은 씬 전환하는 대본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누구한테? 여기 있는 타이틀 매니저한테 연결시켜주면은 이 타이틀 매니저는 이 대본을 보고서 씬을 전환시키게 되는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처리가 참 재밌죠. 어떻게? 일반 옛날적인 뭐 언어들은요, 메인에서 보통 모든 처리가 이루어졌다고 한다면 얘네들은 뭐 한다? 각각의 요소들이 각자 필요한 상황에 맞는 대본들을 연결받아서 그 거기에 따라서 처리가 이루어집니다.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영화나 연극을 찍을 때 배우들한테 대본을 주면 그 대본대로 뭡니까? 대, 대본대로 이제 움직이고 배역하고 대사치고 하는 것들. 그런 식으로 움직이듯이 얘네들도 뭐합니다? 각각의 요소들이, 요소들 기준으로 해서 뭡니까? 로직이 수행된다. 이런 거를 우리는 뭐라고 부른다? 객체, 객체 지향이라고 불러요. 객체들 위주로. 타이틀 매니저 객체가 자기 할 일을 해요. 그 다음에 카메라 객체는 카메라가 자기 할 일을 합니다. 즉 각자 객체들은 각자 부여된 소스 코드 아니면 부여된 기능만 수행하는 것들. 그럼으로써 그런 것들이 모여서 전체적인 프로그램이 이루어지는 걸 우리는 객체 지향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도 객체 지향 방식으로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타이틀 매니저와 그 다음에 소스 코드 연결돼 있고, 연결돼 있는데, 이제 여기서 방금 말한 것처럼 뭐 씬을 전환해야 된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씬, 씬을 제어하는 어떤 거? 자료형 혹은 클래스가, 클래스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쓰고 싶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한다? 이런 것들이 어떻게 정의가 되어 있는, 정의되어 있는 영역이 있을 겁니다. 이걸 우리는 보통 작업 영역이라고 하거든요. 자, 그래서 이런 작업 영역에 대한 부분, 이 작업 영역 안에 있는, 이 안에 내부에, 내부에 정의된 객체지. 어, 객체를 우린 갖다 쓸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영역을 정해줘야 되는데 어떻게 한다? using Unity 엔진 안에 뭐가 있어요? 씬을 관리하는 부분에 대한, 대한 영역이 이렇게 준, 존재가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씬 매니지먼트 들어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면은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한다? 여기에서 여기에 있는 것들을 갖다 쓸 수 있어요. 어, 그러면 이거, 그러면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것들도 MonoBehaviour라고 불리는 해당되는 뭡니까? 클래스가 있기 때문에 얘네를 쓸 수 있어요. 자, 자, 그래서, 그래서 어쨌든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요걸 갖다 쓰시게 되면은 이제 해당 씬을 관리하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갖다 쓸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서 이제 이거 하나만 좀 잠깐 좀 보고서 좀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걸 볼 거냐면요. 클래스에 A라고 불리는 거, 아마 여러분 C샵을 다 배웠다라고 가정을 할게요. A라고 불리는 것을 하나 만들었다 칠게요. 자, 그러면서 여기선 어떻게 public int a, 아, 에이비라고 만들었게요. 이렇게 만들었다 칩시다. 자, 그러면 이렇게 만들었을 땐 우리가 참 재밌게도 어떻게 합니까? 그럼 여기에는 이 변수를 내가 갖다 쓰고 싶으면 어떤 식으로 갖다 쓴다? 우리는 a라고 불리는 자료형으로 어떤 거? a, a 뭐 이런 식으로 변수를 만들 거고 얘를 어떻게 한다? 바로 클래스를 이렇게 생성을 시키겠죠. 이렇게 만들어진 거에서 해당 변수를 통해서 우리는 뭐 한다? 바로 에이비라고 불리는 내부에 있는 값을 내가 세팅하고 갖다 쓰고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음, 나쁘지 않아요. 음. 자, 이왕이면 이거 할 때 public으로 할까요? 자, 그럼 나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하나만 더 해봅시다. 우리는 뭐 할 거다? 여기서 이건 자료형이고요. 함수를 하나 만듭시다. public에 void에 show라고 불리는 함수, 껍데기 함수를 만들게요. 빈 껍데기. 이렇게 만들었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어쨌든 간에 변수, 어쨌든 이런 저장, 이런 식의 정의된 자료형 형태로 변수를 만들고 생성 및 초기화를 시킨 다음에, 생성 및 초기화를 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거기에 있는 변수를 썼다. 이렇게 생성이 다 끝났을 때 비로소 뭐한다? 나는 여기서 뭐한다? 함수나 이런 것들도 갖다 쓸 수 있어요. 자, 여기까지 부분은 보통 일반적인, 일반적으로 클래스를 통해서 자료형을 만드는 부분에 대한 얘기가 됩니다. 자, 근데 얘네들은 전체적으로 문제가 있어요. 뭐가 있어요? 얘네들은 뭐가 있습니까? 변수가 필요하고 해당 변, 해당, 해당, 해당 영역을 제어할 수, 해당 영, 해당 내 멤버를, 멤버를 사용하기, 사용, 아, 아니다. 그냥 이렇게 할게요. 얘네들을 이걸, 이걸 사용하기 위해서, 사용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한다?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해당, 해당, 해당 자료형 타입의 변수가 필요, 필요하고, 그 다음에 뭐가 있어야 된다? 얘는 무조건 초기화와 생성 및 초기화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바로 요, 요 부분에 대한 코드에 대한 얘기죠. 자, 그런데 이제 여기서 이제 하나만 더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뭐가 있느냐 라고 하면은요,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은 이거 말고 여기서 이제 내가 자료형을 하나를 만들 거예요. 이번에는 public에 int 그 다음에는 씨디라고 불리는 것을 하나를 만들겠습니다. 자, 얘는 오 이렇게 쓸까요? 음. 자, 이런 식으로 내가 자료형을 만들었어요. 자, 근데 이렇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 어떤 거 한다? 여기에 키워드로 이거 대신에 어떤 거 static이라고 불리는 키워드를 하나를 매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만들게 되면은 뭐 한다? 이렇게 만들게 되면은 얘는 어떤 거? 해당 영역, 해당 객체가 만들어지기 전에 뭐 한다? 변수.
변수, 어, 그래, 변수에 바로 여기서는 해당 객체가 만들어지기 전에 이미 벌써 변수의 영역과 값이 세팅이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할 거다? 어, 그러면 씨디가 그러면 객체 만들어진 변수 영역 값이 세팅되어 있다고요? 그러면 씨디는 어떻게 할까? 나는 어, 죄송합니다. 여기서 소문자 C, D 자동 완성 기능 때문에 그래요. 씨디는 오 이렇게 쓰고 싶으면은 안 되죠. 예. 자, 만들어졌다며요. 근데 이게 어디서 만들어졌어요? A라고 불리는 클래스가 있다라고 하면 그, 그 A라고 불리는 클래스 안에 영역 안에 들어있죠. 그러다 보니까 내가 이 값을 제대로 쓰고 싶다면 라고 한다면 어떻게 한다? A라고 불리는 영역 안에 안에 뭐 씨디는 삼 이런 식으로 갖다 쓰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앞에 거랑 참 재밌죠. 앞에 거는 뭐가 있습니까? 여기는 뭐예요? 이렇게 만든 변수들은 뭡니까? 아까 우리가 해당 객체형, 객체형 변수 필요 없어요. 그 다음에 생성 초기화도 필요 없어요. 생성 초기화도 필요 없습니다. 자, 변수만 된다고요? 아니에요. public static 음? void에 show two show two라고 불리는 함수가 있어요. 이렇게 만들었어. 그럼 이제 여기선 또 재밌지. 뭐가 있어요? 에이에이에 어떤 거? show 어 이거 빼고 음. 요거 말고요. 자, 여기서 이제 보게 되면 여기서는 여기도 얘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show two 안 되죠. 얘도 이렇게 만들면 해당 객체 만들어지기 전에 요 말 똑같이 들어갑니다. 똑같이 만들어지는데 뭐예요? 함수에 함수에 함수 함수의 뭐 공간과 값이 공간과 뭐의 로직이 세팅이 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여기도 그냥 쇼가 아니죠. 어디 영역? A라고 불리는 영역에 있는 쇼 투가 되겠죠. 됐습니까? 자, 근데 이제 제 여기서 이렇게 만든 static은요, 좀 아쉽게도 이게 좀 안 돼. 에이에이라고 불리는 자료형을 만들고 여기에서 어떻게 쇼 투 이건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뭡니까? 보시게 되면 일반적인 변수형으로 만드는 거나 일반적 멤버형으로 만든 것들은 여기서는 멤버형으로 만든 것들, 멤버 타입으로 타입으로 만든 변수나 함수는 함수는 뭐한다? 생성 및 초기화가 필요하다. 얘네들은 뭐합니까? 얘네들은 참고로 정적 타입으로, 정적 static 타입이겠죠? 타입으로 만들어진 것들은 어떻게? 요걸로 접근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서는 어떻게 된다? 요렇게 정적으로 만든 것들은 그냥 뭡니까? 그냥 그대로 갖다 쓰는데 대신에 이 객체가 만들어질 부분 영역을 명시하고 써야 돼요. 자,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내가 영역이 A 영역이 있는 상태에서 어떤 거? 에이비는 삼 안 된다고요. 음. 자, 그럼 여기까지 우리는 지금 뭐 했습니까? 바로 저는 어떤 거? 정적이라고 불리는 부분에 대한 설명을 했습니다. 자, 좀 얘기가 길어졌는데요. 자, 이 얘기를, 이 얘기를 왜 했는지 이제 다음에 바로 이어지는 강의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여기 요 부분은 진짜 필요하니까 한 거예요. 자, 이 말을 지금까지 했던 말을 기억해 두시고 다음 강의에서 어떻게 쓰는지를 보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강의에서 뵙겠습니다.